자, 능률 김성곤 영어 1과 본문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With only 2 minutes to play. 자, 오직 2분의 경기할 시간을 가지고 both teams, 두 팀들은 were fighting for the football. 미식축구 공을 쫓아서 시합을 하고 있었습니다. It was the last home game for the seniors of Winston High and they were determined to win 하고 나와 있죠. 자, 그것은 마지막 홈 경기였습니다. 누구에게? 이 윈스턴 고등학교의 졸업반 학생들에게. Seniors 하면 여러분 졸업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nd they were determined, PP 형태 보시죠? To win. 그들은 단호하게 이기려고 했습니다. 이 정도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Since it had been a close game the whole evening, the best players of each team hadn't left the field 하고 나와 있죠. 이 since라는 표현은 뭐뭐했기 때문에 정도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It had been a close game. 내내 가까운 경기, 예, 아슬아슬한 경기였기 때문에 저녁 내내 the best players, 팀의 최고 선수들입니다. 각각의 팀의 최고의 선수들은 hadn't left the field. 그 경기장을 떠나지 못했습니다. Once Winston High's coach finally knew. 자, 일단 윈스턴 고등학교의 코치가 마침내 안 후에 뭐 victory was theirs. 이 승리가 윈스턴 고등학교의 것이다 라는 것을 안 후에 all the seniors on the sideline, sideline에 있던 모든 졸업반 학생들은 were allowed, 허락되었습니다. 경기하도록. For the last few seconds, 마지막 몇 초를 위해서, 몇 초 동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Be allowed to 부정사의 형태 잘 알고 계셔야 되겠죠. 허용되다, 경기하도록. One of the seniors, Ethan. 자, 그 졸업반 학생 중에 한 명인 동격 Ethan이라는 친구는 was especially happy. 특히 행복했습니다. He had never played in any of the games before. Had pp 형태 보일 겁니다. 물론 아까도 나와 있던 had pp가 나와 있었죠. 이 had pp 같은 형태는 기본적으로 과거 시제보다 이전의 내용이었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한 번도 경기를 해본 적이 없었답니다. 이전에. 방금 그 마지막 경기가 시행되고 있었던 그 과거의 시점까지.
이제 Ethan은 was finally getting the chance. 마지막으로 얻고 있었습니다. 기회를. 뭐 할 기회? 잔디를 밟을 기회를 얻고 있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When the rival team dropped the ball. 그 rival 팀이 공을 떨어뜨렸을 때 우리 선수 중에 한 명은 recovered it. 그것을 재빨리 그것을 들었고요. 재빠르게 달려갔습니다. field에. 그걸 가지고, 공을 가지고요. Ethan은 ran right after him. 그 바로 옆에서 달렸습니다. To catch up. 그를 따라가기 위해서 그의 바로 뒤에서 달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As our player got closer to the end zone. 자, 그 우리의 선수가 마지막 end zone, 그쵸? end zone에 가까워졌을 때 그는 보았습니다. Ethan을 그 뒤에 있는 on his left, 그의 왼쪽 뒤에 있는 Ethan을 보았습니다. Instead of ing 하는 대신에 보이시죠? 전치사 명사의 구조죠. 뛰는 대신에 앞으로 쭉 직진해서 뛰는 대신에 그 선수는 친절하게 공을 건네주었습니다. Ethan에게. So that 이라는 표현이 붙어 있으면 주어가 동사하기 위해서라는 뜻이죠. 그가 터치다운으로 득점을 할 수 있도록 그에게 공을 패스했습니다. 이렇게 이 첫 번째, 두 번째 단락이 끝났는데요. 이 첫 번째, 두 번째 단락을 우리는 몇 개의, 네 개의 부분으로 순서 문제로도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with부터 처음부터 어디까지냐면 이 field까지 한 단락으로 보시고요. once부터 happy까지 한 단락. He had never played 여기서부터 그 다음 with it 라는 문장까지 한 단락. 그 다음에 Ethan부터 touchdown까지 이렇게 총 4개의 단락으로 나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어려운 문제 하나만 이야기할게요. So that 이라는 표현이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말이었죠. He could score a touchdown 이라는 표현을 자, 주어가 동사하기 위해서라고 이야기했는데 이 절을 우리는 구로도 바꿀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 바꿀 수 있냐? 첫 번째, 여러분 알고 계시는 in order to라는 표현을 사용할 건데요. In order to 대신에 앞에 for이라는 표현. 자, 다시 적을게요. 누가? 그가 점수를 내기 위해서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그가라는 표현을 써줘야 됩니다. 어떻게? For him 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내기 위해서 to score.
a touchdown. 이런 표현으로 문장을 바꿀 수 있다. So that부터 touchdown까지 이렇게 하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두 단락에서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되는 게 이 전체적인 글의 분위기의 변화를 눈치를 채셨어야죠. 분위기 변화는 어쨌습니까? 앞에 urgent, 긴급한 상황에서 어떤 상태로? exciting한 상태로. 또 하나 이 주인공인 Ethan 보이시죠? Ethan의 심경도 여러분 꼭 알고 계셔야 되겠죠. 이 Ethan의 심경은 지금 excited 했고요. 그리고 anticipating, 다시 쓸게요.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그런 글이죠. 그리고 이 두 단락의 내용 일치 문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단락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내용 일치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스토리 지문에서 가장 잘 나오는 그런 문제 유형이고요. 그리고 내용 자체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해석을 정확하게 해준다면 이 글의 내용은 충분히 파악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디서부터냐면 이제 그 에선이라는 친구가 여기에 이 글에 등장하고 나서 또 한 명의 인물이 등장했는데 그 등장한 사람이 바로 우리 선수라는 한 사람이 나와요. 즉 에선이라는 사람을 계속해서 우리가 he라고 지칭을 한다면, 그리고 our player 이 사람도 역시 he라고 지칭을 할 겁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이 our player 같은 경우에는 이 에선과는 다른 인물이기 때문에 이 대명사들 여기 보이시죠? 이런 대명사들, 이런 대명사, 이런 대명사. 지금 이 대명사들이 각각 가리키고 있는 것들이 누구인지는 판단을 해주셔야 되죠. 그래야 이 글에서 여러분 지칭 추론 문제도 충분히 출제가 될 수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단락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all eyes were on Ethan. 모든 시선이 Ethan을 향했죠. With the ball in his hands. 그의 두 손에 공을 든 채로. Everything seemed to be moving in slow motion, like in a Hollywood movie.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든 것은 seemed to be 뭐뭐 하는 것처럼 보였다라는 표현 보이시죠? 움직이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얘들아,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게 아니고 움직이고 있는 것처럼 보였죠. 어떻게? 슬로우 모션으로. 뭐처럼? 할리우드 영화에서처럼. 이 문장 조금 이따 다시 이야기할게요. 사람들은 kept their eyes on him. 그에게 시선을 고정했어요. 뭐 했을 때? 그가 made his way, 나아갈 때. 어디로? End zone으로. 그들은 보았습니다. 지각동사 보이시죠? 그가 crossed the goal line right before the clock ran out. 시계가 멈추기 바로 전에 골라인을 통과하는 그를 보았죠. Unexpectedly, 예상치 못하게 everyone in the crowd, 이 crowd에 있는 군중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뛰었습니다. 그들의 발을. 어떤 상태로? 그들의 손을 공중에 치켜든 상태로. They were bursting with excited. 그들은 이 흥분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 흥분된 소리침 그리고 unending cheers for Ethan. 끝나지 않는 그러한 응원이겠죠. 에탄을 위해서. In this moment, 이 순간에 all of Ethan's hard work and dedication, Ethan의 hard work, 노력이죠. 그리고 이 헌신, dedication은 was being rewarded, 보상을 받는 중이었습니다. 뭘로? With glory로, 승리로. 에탄의 터치다운은 didn't win the game. 승리를 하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it will be worth ing. 보이시죠? Be worth ing. 뭐뭐 할 가치가 있다는 뜻이죠. 기억할 만한 가치가 있을 겁니다. By now, 지금쯤 you're probably wondering. 당신은 아마 궁금해할 수도 모릅니다. 왜? 이유를 궁금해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이 판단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게 좀 세 가지 정도인데요. 여기 everything seemed to be moving in slow motion. 이 문장 하나 하고요. 그리고 people kept their eyes on him as he made his way to the end zone. 이 문장 하나 하고요. 그리고 아까 나와 있는 hard work and dedication 이런 단어들을 꼭 보셔야 되겠죠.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hard work and dedication은 여러분 빈칸 추론으로도 얼마든지 출제가 될 수 있었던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나와 있는 people kept their eyes on him as he made his way. 여기서 as라는 표현은 뭐뭐 할 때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문장 자체를 뭐 서술형 문제로도 충분히 배열해 보세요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첫 번째 나와 있던 이 everything seemed to be moving in slow motion 이 문장은 여러분이 꼭 살펴주셔야 되는 문장입니다. 자, 우리가 어렸을 때 이런 문장을 배웠을 겁니다. 자, 주어는 seem to 동사 원형하는 것처럼 보인다. 이런 문장을 어떻게 바꿨냐면 it seems that 주어 동사 이런 형태로 바꿨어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seem이라는 표현의 시제를 좀 주의해 주셔야 되고 이 주어는 that절의 주어로, 이 to 동사 원형의 이 to 동사 원형은 that절의 동사로, 이 동사로 바꿀 때 시제와 그 다음에 수를 좀 주의해 주셔야 된다라고 어렸을 때 공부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여러분 다시 이런 it으로 시작되는 구문으로 한번 바꿔볼 거예요. 지금 위에 그대로 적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떻게? It 하고 나와서 여러분 과거 형태니까 it seemed라고 나와야 되겠죠. It seemed that 하고 나와 있고 주어 everything이라고 나와 있죠. 이 everything 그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Everything. 근데 동사를 봤더니 to 동사 원형을 봤더니 be moving 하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진행 시제도 써줘야 되겠죠. 과거 시제니까 everything 그리고 단수니까요. Was moving in slow motion 이런 형태로 문장을 바꿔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이 문장을 서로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 Ethan은 is only 5 feet tall. 자, 5피트 정도였답니다. 그럼 키가 한 150cm 정도 되죠. 그리고 그의 다리는 부자연스럽게 bend away from each other. 서로 서로로부터 바깥쪽으로 굽어졌다. 여러분 그냥 X자 다리라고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문장 It is difficult. 가주어라고 하죠. For him. 이 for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으면 의미상의 주어라고 얘기합니다. To walk라는 표현, 우리 진주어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그가 걷고 뛰고 혹은 움직이는 것은 어렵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장 because of라는 전치사 보입니다. 뭐 때문에 라는 뜻이죠. His condition. 이 condition이라는 표현은 그의 상태 때문에 명사 형태 보이시죠? He decided to leave his crowded high school in the big city. 그는 결정해왔습니다. 떠나는 곳으로, 그의 붐비는 고등학교를. 어디에 있는? 큰 도시에 있는. 그는 이사했어요. 작은 우리의 학교로. 어디에 있는? In the middle of his 언제? In the middle of his first year in high school. 그 고등학교 1학년 중간에 우리 학교로 전학을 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That following summer, 뒤이은 그해 여름에 그는 물어보았습니다. 코치에게. If라는 표현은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이겠죠. 이 자리에 절대 that이라는 접속사 쓰지 않도록 주의하고요. 그가 풋볼팀의 sophomore 2학년 학생으로서 합류할 수 있는지 없는지 코치에게 물었습니다. 그 코치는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처음에. 하지만 결국 그는 허락했습니다. 에슨이라는 친구가 to come to practice, 연습하러 오는 것을 허락했죠. Allow 목적어 to 부정사 형태. Regardless of라는 표현 무슨 말이죠? 뭐뭐와는 관계없이. 자, his physical difficulties, 그의 신체적인 어려움과 상관없이 에스턴은 worked, 노력했습니다. 뭐만큼 열심히, 모든 다른 선수들만큼 팀에 있는. 이 hard라는 자리 보이시죠? 이 hard라는 자리에 hardly라는 이상한 부사 같은 거 쓰지 마세요. Worked라는 표현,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가 쓰이는 건 맞는데 hard라는 표현은 형용사와 부사의 형태가 같기 때문에 그냥 hard라고 써주셔야죠. hardly 하면 거의 뭐뭐 하지 않는 이라는 부정의 의미를 가지는 빈도부사로 바뀌겠죠. Although he knew, 비록 그가 알고 있었지만 접속사 that이라는 것을 he would never be a valuable player, 그가 뭐 도움이 될 만한 가치 있는 선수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팀의 게임에서 he poured, 그는 쏟아부었습니다. 그의 뭐 마음과 영혼을 연습에 매일매일. 이렇게 나와 있는 문장이었죠. 그래서 방금 이 단락에서는 that following summer 여기서부터 sophomore까지 이 문장을 하나의 삽입 문장으로도 충분히 출제가 될 수 있었던 이러한 글이었습니다. 다음 단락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However, over time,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Ethan은 become valuable. 자, 이 형식 동사 보이시죠? 그럼 뒤에 나와 있는 거는 보어로 형용사의 형태를 취해야 된다. 이 자리에다가 valuably라고 나올 수 없다라는 거죠. 팀에 가치 있게 되었습니다. 다른 방식으로. 이 다른 방식에 대해서 이제 뒤에 쭉 서술이 될 겁니다. His passion for the game. 아, 그의 열정인데요. 뭘 위한 열정? 그 경기를 위한 열정은 was an inspiration. 뭐였다? 자극제였다. 모든 그의 팀 동료들에게. Because Ethan motivated and encouraged them. 이 Ethan이 그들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용기를 북돋았기 때문에 그는 되었습니다. 그의 가장 passionate fans. 그들은 이 they라는 표현은 전체적인 teammates가 되겠죠. 이 teammate들은 그의 가장 열정적인 팬이 되었습니다.
Day in and day out. 뭐 시간이 날이면 날마다 이 정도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하면서? Seeing Ethan's smile, positive attitude, and hard work. 아, 여기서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하겠네요. Ethan의 미소, 긍정적인 태도, 그리고 열심히 일하는 것을 보는 것은 lifted, 올렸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사기를 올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Right before every game, 모든 경기에 바로 직전에 Ethan은 would always be in the middle of the group. 그 그룹의 가운데에 있었다라는 거죠. 뭐 하면서? Ing 하면서 분사 구문의 형태입니다. Motivational words. 아, 이 열기를 북돋우는 말을 건네면서 선수들의 한 가운데 서 있곤 했습니다. He had a special talent for calming people down and for ing and ing 보이시죠? 사람들을 차분하게 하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그들에게 최고의 것을 끌어낼 수 있는 그러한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Ethan was also Winston High School's loudest supporter. 자, 에턴은 또한 윈스턴 고등학교의 가장 큰 지지자였습니다. 가장 목소리가 큰 지지자였습니다. He always observed each player carefully from the sidelines. 그는 항상 관찰했습니다. 각각의 경기를 주의 깊게. 어디에서? 사이드라인에서. 비록 그는 wasn't the one, 선수는 아니었지만 making the actual plays on the field, 그 경기장에서 실제 경기를 만들어내는 선수는 아니었지만 에턴의 마음은 항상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의 팀 동료들과 함께. 모든 사람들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의 풋볼에 대한 사랑을. 그리고 코치는 admired, 감탄했습니다. 그의 헌신을. 이렇게 나와 있는 여러 가지 한 단락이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보셔야 되는 게 첫 번째 however이라는 연결어 보이시죠? 연결어가 이렇게 하나만 나와 있진 않을 겁니다. 이 연결어가 어디까지 여러분 하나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In them 다음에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 어떤 연결어가 나올 수 있냐면 게다가라는 말을 가진 in addition 이라는 그런 연결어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아까 이야기했던 이 에턴이 뭐 하면서 offering motivational words 하면서 중간에 있었다라고 얘기했죠. 이걸 하나의 우리가 빈칸 추론 문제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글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글의 제목 정도는 여러분 이 단락의 제목은 꼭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제목 Ethan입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The stimulant, 자극, 그리고 motivator입니다. 누구를 위한? 팀을 위한. 이런 정도로 이 글의 제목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단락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For the past 3 years, 지난 3년 동안이라고 나와 있네요. Ethan has been schooling us 하고 나와 있죠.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All in the game of life. 이 인생이라는 경기에서 우리 모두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He always reminds us that. 자, remind라는 표현은 remind 목적어 that절이라고 하면 되겠죠. Everyone is important to a team's success. 모든 사람은 중요하다라죠. 팀의 성공에. 비록 그들의 역할, 팀에서의 역할이 may be small, 작을지라도 라는 표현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Instead of putting, 뭐 하는 대신에 그의 노력을 trying to be the team's best player, 팀의 가장 최고의 선수가 되려고 노력하는데 그의 노력을 두는 대신에 he has done everything he can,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했습니다. To make the team better, 팀을 더 낫게 만들기 위해서. As Ethan has shown us, Ethan이 우리에게 보여주듯이 lifting up those around us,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lifting up, 들어 올리는 것은 is also of great worth, 또한 큰 가치가 있다라는 거죠. When we help others shine, 우리가 도울 때, 오형식 동사죠. 다른 사람이 빛나는 것을 도울 때, 이 자리에 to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들의 빛은 will shine on us, 우리에게 그 대가로 비출 것입니다. Yes, sometimes there's something better than being the best. 최고가 되는 것보다 더 나은 어떤 것이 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기서 조금 어려운 구문이 몇 개 있습니다. 첫 번째 나와 있는 게 바로 여기 though라는 표현 보이시죠? Though their role on the team may be small. 이 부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친구가, 에선이라는 친구가 뭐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는지 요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 더, 여기서 something better이 나타내는 것 그리고 being the best가 나타내는 것들은 어떤 녀석인지, 자, 먼저 이야기할게요. Something better이라는 친구는 어떤 녀석을 다 가리키고 있는 건지, 주변 사람들을 사람 다시요. 이 something better이라는 표현은 글씨를 못 쓰죠.
주변 사람들의 기운을 북돋우는 게 바로 something better이겠죠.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being the best라는 표현은 팀에서 최고의 선수가 되는 것, 이렇게 지칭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방금 to make the team better 이라는 표현은 우리가 빈칸 추론 문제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문제였죠. 그리고 중요한 게 바로 여기 나와 있는 though라는 표현부터 small까지 이 표현을 조금 어려운 표현으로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though their role on the team may be small, 비록 그들의 팀에 대한 그들의 역할이, 팀에서 역할이 작을지라도, 이걸 어떻게 우리나라 말로 하면 아무리 그들의 기여가 팀에 대한 역할이 작을지라도, 아무리, 이렇게 가는 거죠. 배웠던 겁니다. No matter how small, 아무리 작을지라도 뭐가? Their role on the team may be. 이 정도의 문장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여기 나와 있는 no matter how라는 표현을 우리가 뭐로 바꿀 수 있다? However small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단락에서 전체적으로 이 글이 시사하는 바는 우리나라 속담으로 이야기하면 어떤 거죠? 네, 뭐 뿌린 대로 거둔다. 이 정도로 잡을 수 있을 겁니다. 1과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나머지 변형 문제는 학원에서 제공받으시기 바랍니다.